안녕하세요. 오늘 빡종타 로운이 대결.
오늘은
아이, 님이 더 빨리 출발했는데?
아, 괜찮, 어.
야, 너 월홉으로 간 거야, 저기?
여러분들, 오늘은, 오늘은 언니랑 빡종타 대결을 할 거예요.
여러분, 저 진짜 찐으로 잘하거든요, 빡종타. 먼저 깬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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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여기 나랑 똑같이, 아, 비슷하게 생긴 애였네?
어, 여기 우리 언니랑 비슷하게 생겨서.
님이랑 아예 똑같은 애가 있음. 와!
오! 아싸. 아! 오, 오, 떨어질 뻔.
어차피 내가 이길 거야.
아,
상관없어. 내가 이길 거니까.
자,
여러분, 제가 전에 빡빡이 캐릭터 했었잖아요. 그 캐릭이 더 나아요? 아니면 지금 이 캐릭이 더 나아요? 궁금해서요. 바꿀까 말까.
여러분들, 오늘은, 아, 잠깐만요. 언니, 나 지금 잠깐만 멈췄어.
응?
언니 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Why?
언니 무슨 색이야?
나? 파란색. 아니, 파란색이 아니라 하늘색. 난 영상을 안 멈췄어.
아, 빨리 와.
너 어디야?
나 지금 트롤하지 마세요.
알겠어.
아, 엄마, 나 영, 언니랑 영상 찍고 있어.
로운아, 나 깼어. 나 깼다고.
아, 거짓말 치지 마.
아, 진짜 깼어. 아, 진짜 깼, 깼어. 진짜 찐으로.
여러분들, 저 이제 갈게요. 우리 언,
여러분들, 저 썸네일 찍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 아, 아줌마, 진짜 저기 아줌마가 있어.
우리 언니가 벌써 깼다고 해서 저도 빨리, 저도 어떻게 가는지 알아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안 가지잖아요. 그러면 이때 켰어요. 켜요.
소파에서 썸네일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예쁘게 썸네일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봐봐요. 이대로.
안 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대로
착해!
한 팔 초 정도만 있다가 보세요. 그리고 다시 끄세요. 잠깐만요. 이게 옛날에는 됐었는데.
그래서 제가 찐으로 귀엽거든요?
여러분들 안 돼도 계속 시도해보세요. 아, 뭐지? 여러분들 이거 안 되거든요?
제로니까 맞지?
그래서 이따가 아, 왜 안 돼?
트롤 구간 한번 봐.
옛날엔 됐었는데. 여러분들 언니가 또 깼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 저도 그냥, 아, 나 망했어, 근데. 아니, 갑자기 뭔 이상한, 뭐 이상한 메시지가 와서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이 판으로 할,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하기 전에 저 트롤 집 구간 좀 가겠습니다. 트롤 집 구간에 영상 잡아주는 애가 있거든요? 그럼 트롤
언니, 나 하나, 이, 일.
보셨죠?
안녕하세요.
와, 진짜 찐으로 싫어.
빡종타 이 탄입니다.
떨어져 버리라 그냥.
뭐지? 뭐지?
트롤 짓 하는 애가 있거든요?
지금 우리 언니가 트롤하고 있거든요.
내가 아니야. 나 쟤 떨어뜨리려 하는 거야. 나 죽이려 했어, 제가. 트롤 집 구간 영상각을 딱 잡아주는 애가 있는데 그냥 저는 실력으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상여자예요. 네.
하여자가 아니고요? 하여자 아니었어요?
아이, 뭐야.
하여자인 줄 알았는데. 와! 사요나라를 했습니다, 제가. 어, 얘, 얘, 얘네, 얘네 유튜버 아니야? 얘 여기 딱 써있는 거 보고?
뭐, 여러분들 제가 또 보라색을 말없이, 아니 왜 죽는 거야?
여기 아니야?
아, 괜찮아요. 다시 올라가면 되죠.
유튜버 아니에요?
뭔 소리야? 자, 다시 올라갈게요. 우리 언니는 저기 밑에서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유튜버 아니에요, 그냥? 유튜버인 것 같은데.
아, 언니 빨리 와.
여러분, 저는 이렇게 빡종타를 깨게 되면서 사요나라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깨겠습니다. 근데 썸네일 이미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깬 적이
음,
세 번밖에 없어요. 세 번.
저 두 번이요.
야, 한 번 깨고 요즘에 안 해가지고.
아, 안 돼! 아, 여러분들. 얘가 이상해요. 아, 어쩌라는 거야. 어, 어.
영상을 잡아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쉬워.
어이, 진짜. 아, 우리 언니가 어디 있는지 모르, 모르거든요? 언니 어딨어?
여러분, 제가 그 유튜브를 찍게 됐거든요. 그, 그, 새학기 시작이잖아요, 또. 이제 또 새로운 반도 가고 적응도 해야 되고. 제가 새학기 첫날부터 친한 친구가 있거든요. 제가 이번 학기만큼은 유튜브를 바, 밝히고 싶지 않아요.
아, 여러분들, 근데 제가 또 인형계를 하려고 하는데, 어떠신가요? 인형계를 저는 하고 싶지만,
지금 몇 시야? 저기요, 육 분밖에 안 남았어요. 로운씨. 와!
아무튼, 이 김에 언니랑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깨야 되는데요. 저 지금 육 분밖에 안 남, 아니, 사, 사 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
육 분이 아니었어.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이 떡상하면 제가 얼공을 할 건데요. 저 타워 왜 이렇게 못...
얼공을 안 했었어, 너?
어.
얼공이 한 거 아니었어, 얼공?
나 얼공 안 했어. 뭔 소리야.
뭐야, 했는데, 이거?
근데 뭔 소리야. 트루라는 사람이 있는 것 같거든.
됐는데? 우와! 야, 트롤하는 사람이 있으면 영상각 딱 잡아준다?
어.
찐으로.
아! 오, 죽어. 여러분들, 제가 알마, 어. 오늘 영상 끝. 안녕. 언니, 이번엔
저기 저 안 끝났어요, 이츠미는.
알겠어.
마지막으로 진짜, 진짜 이 분만 해야 된.
언니, 나 근데 영상, 그 영상각을 뽑고 싶거든. 그래서 그런데, 좀 속아줄 수 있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저 그냥
아니, 내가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언니가 좀 속아주면 안 될까?
아니에요. 저 안 속을 거예요.
언니, 할미기 알지?
아, 그 무슨 이상한 말투 목소리? 자, 여러분 그냥 마칠게요. 저 안 하고 싶어졌어요.
아, 바보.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